안녕하세요. 경로 차량 낙찰 받아드리고 있는 차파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현대글로비스 인천 경매장에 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인천 경매장은 생긴 지 얼마 안 된 경매장인데요. 일주일에 한 번 열리는데 일주일에 한 팔백여 대 정도 차량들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의뢰주신 고객님께서는 지브이팔십 차량을 찾으신다고 했습니다. 오천에서 오천 초반 정도 낙찰가 예상하신다고 하시는데 그 예산에 맞는 차량으로 찾아주시길 원하셨어요. 오늘 마침 인천 경매장에 지브이팔십 흰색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원하시는 차량이 나와 있어서 해당 차량 점검 보고 오늘 차량 상태 괜찮으면은 입찰까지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에 낙찰받을 수 있을지 여러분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해당 차량 앞에 도착했습니다. 해당 차량 간략하게 설명드리면은 지브이팔십 사륜구동 흰색 차량입니다. 네, 연식은 이십이 년식 최초 등록이고 이십삼 년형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했습니다. 추가 옵션으로 가장 많이 찾으시는 popular 옵션 들어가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이 인치 미쉐린 타이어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또 한 가지 특이사항으로는 조수석문 단순 교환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럼 해당 차량 실차 점검 맞춰보고 차량 상태가 어떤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네, 전면 그릴 카메라, 레이더 반사판 깨짐 흔적 없이 깨끗하네요. 앞 범퍼 세차가 안 된 상태라서 벌레들이 묻어있는 거 볼 수 있는데 세차하면 깔끔하게 나오겠습니다. 몰딩, 그리고 앞 타이어, 앞 타이어 칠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남아있고요. 타이어 컨디션 좋네요. 미쉐린 타이어 신품 그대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스텝, 사이드미러, 루프. 네, 전차주가 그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한 차량으로 보입니다. 네, 뒷타이어는 트레드 팔십 퍼센트 정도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고요. 이쪽 뒤 휀다, 테일 램프 깨지거나 크랙 간 곳 없습니다. 비상등도 정상 작동되고 있고요. 트렁크, 뒤 범퍼 일단 네, 깨끗하네요. 뒤쪽 뒷타이어 팔십 퍼센트 트레드 충분히 남아있고요. 네, 뒤 휀다, 조성문, 스텝 역시 스크래치 없습니다. 사이드미러 살짝 스크래치 보이는데 요거는 도색까지는 할 필요 없이 그냥 붓터치로 마감하면 깔끔하게 나오겠습니다. 휠 기스가 좀 있고요. 앞 타이어 칠십 퍼센트 트레드 남아있습니다. 네, 휠 복원도 가능하니까 좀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 엔진룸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본넷 흘리는 점 없고요. 엔진 굉장히 조용합니다. 엔진 부조 현상 느껴지지 않고요. 떨림도 느껴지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 안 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양호해요. 본넷도 깔끔하고 휀다 패널 역시 사고 이력 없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서 실내 베이지와 그레이 투톤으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검정색 시트보다는 그 밝은 색상 시트가 중고 시세가 좀 더 높긴 하더라고요. 그 정도 참고해서 보셨으면 좋겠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안쪽으로 네, 핸들 돌렸을 때 이음도 전혀 없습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들어가 있고요.
반자율 주행 버튼, 전동 트렁크, 에어컨도 지금 사 단으로 틀어놨는데 빵빵하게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후진기어 했을 때 around view까지 들어가 있고요. 엔진 변속 시에 미션 튕김이나 그런 것도 전혀 없습니다. 잘 관리되어 있네요. 좌석 시트도 오염, 안전벨트 오염은 좀 있는데 시트 전반적으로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습니다. 뒤쪽으로 또 넘어가 볼게요. 시트 뒤쪽 사용감은 거의 보이질 않고 있어요. 뒤쪽으로 보면 walk-in 시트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앞쪽 다시방의 비닐도 아직 뜯질 않았네요. 뒤쪽 에어컨 조절 장치 컨트롤러, 냉온풍 시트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잘 나오네요. 뒤쪽 컴포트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상태라 냉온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sunscreen 있는데 이건 지금 잠금 장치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 열 전동 sunscreen 역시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반대쪽도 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테일 램프 쪽으로, 어, 트렁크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뒤쪽 전동 트렁크 버튼 들어가 있고요. 뒤쪽으로 가보시면은 이 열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전동 버튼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트렁크 스크래치 방지용 커버까지 싸제로 들어가 있네요. 전체적으로 전 차주가 잘 관리한 차량으로 보입니다. 해당 차량 점검 마쳐봤습니다. 전 차주가 굉장히 잘 관리한 차량이었습니다. 도장은 크게 할 거 보이지 않고요. 우측 사이드미러 까진 부위는 붓터치로 마감하고 광택으로 마무리하면은 깨끗하게 나올 차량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차량 고객님께 실차 점검 내용 그대로 사진과 함께 자세히 남겨드릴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 상한선을 정해서 한번 입찰 도전해 보셔야죠. 해당 차량 시작가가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현재 중고 시장에 나와 있는 동급 매물 추가 옵션 이 차량과 동일하게 들어간 차량들이 오천칠백, 오천팔백 정도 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해당 차량 낙찰가 한 오천오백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요. 고객님과 상의해서 상한선 정해서 해당 차량 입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가 오천삼백짜리 과연 얼마에 낙찰 받을 수 있을지 낙찰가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지브이팔십 낙찰가 한번 확인해 보셨는데요. 오천삼백이십만 원에 제가 낙찰 받았습니다. 고객님과 상의해서 상한선은 오천오백까지 두고 도전해 봤는데 훨씬 더 좋은 금액에 낙찰을 받았습니다. 네, 이 기쁜 소식을 저는 고객님께 바로 전달을 해드릴 거고요. 고객님이 굉장히 만족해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좋은 차 좋은 가격에 낙찰 받았을 때 고객님도 기분 좋고 저도 굉장히 일하면서 보람을 느끼곤 하거든요. 네, 이렇게 상한선 오천오백을 두고 도전을 해봤지만은 상한선까지 부동산 경매처럼 무조건 올라가는 게 아니라 한번 누를 때마다 오만 원씩 올라가는데 제가 아무리 버튼을 눌러도 경쟁자가 없으면 더 이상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한선을 높게 잡더라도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는 게 바로 이 경매의 장점이 되겠고요. 가격적인 메리트뿐만 아니라 제가 차량 점검 보고 꼼꼼하게 체크해서 좋지 않은 차는 패스해드리고 좋은 차량들만 골라드릴 테니까요. 혹시라도 중고차 구매 예정이시라면 이 경매로 도전해보는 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요 우측 요 번호가 저 차파파 번호입니다. 딱 오 분만 투자하셔서 사시는 차량 문자 남겨주시거나 연락 주시면은 제가 직접 친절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수수료 안내부터 입찰 방법 안내, 그리고 매일마다 출품되는 리스트 보실 수 있게 밴드 주소도 같이 안내 드리겠습니다. 리스트 보면서 저랑 같이 좋은 차 찾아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경매로 구입하신 분들은 소액건들이 굉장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경매의 메리트가 굉장히 있다는 거고요. 아직까지도 경매장을 믿지 못하거나 낯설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염려 제가 싹 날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구입 예정이신 분 저 차파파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좋은 차 찾아드리겠다고 약속드리면서 오늘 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좋아요, 구독 안 누르셨으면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